안녕하십니까. 이월 이십오일 아, 유튜브 영상 제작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어제는 제가 고향 다녀오느라고 방송을 하루 쉬었습니다. 아, 근데 어제 어, 아주 큰 일이 일어나 가지고요. 어, 어떤 시장에 대응도 못하고 그냥 그 하루를 보내버렸습니다. 어, 아, 러시아가 그걸 침공을 하네요. 아, 안 할 줄 알았는데. 음, 푸틴 대통령이 그, 그, 아니, 작, 작심을 하고 그냥, 어, 들어간 것 같습니다. 그 오늘 그 푸틴 대통령 방송에 그 하는 이야기 잠깐 봤는데, 음, 보이지 않는 엄청난, 그러니까 러시아가, 어, 보이지 않는 엄청난 그 위협을 당하고 있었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뭔가 압박을 받았기 때문에 그걸 타개하기 위해서 우크라이나를 우리가 이제 병력을 투입시켜서 공격을 했다. 어, 정당성을 주장하는 것 같고요. 음. 거기에 대해서 미국 쪽은 그 미국 국민들은 전쟁에 참전하면 안 된다는 쪽이 칠십 몇 프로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참전할 의사가 없는 걸로 보여지고요. 어, 나토도 마찬가지로 그 들어가기가 좀 쉽지 않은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아직까지 나토 회원국이 아니기 때문에, 어, 우크라이나 땅으로 그 나토군이 들어갈 명분이 없다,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제 <laughs> 조금 그 우크라이나 입장에서 보면은 조금 안타깝겠지만, 어, 러시아의 그 막강한 군사력, 그 군사력 비교해 놨는 거 보니까 일단 우크라이나도 나름 좀 병력도 있고 좀 군사력이 있는 편인데, 러시아가 세계 이 위, 이 위죠. 어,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상대가 안 된다, <laughs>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어젠가 뉴스에 잠깐 이렇게 나왔던 게 보면, 러시아가 크림반도 쪽하고 뭐 이렇게 몇 군데에 그 핵탄두가 장착되는 그 장거리 미사일을, 어, 준비를 했다는 식으로 그것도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어, 우리가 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서방의 어떤 세력들이 들어오면, 어, 핵전쟁이라는 걸 보여주는 그런 의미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함부로 들어오지 말라, 이런 암시를 주는 것 같고, 어, 서방 진영에서도 미국을 비롯한 그, 어, 이유 쪽에서도, 어, 들어갈 의사는 없는 것 같아요. 러시아하고 전쟁하고 싶은 생각은 없는 것 같고, 어, 그냥 있으려니까 체면은 안 쓰고, 어, 그래서 이제 뭐 제재를 하겠다는 둥, 어, 뭐 어떤 강력 제재, 뭐 말만 계속 하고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이런 상황으로 간다면, 어, 그 빠르게 이제 끝나지 않겠느냐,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제 개인적인 사견으로. 이거 저 맞추긴 어려운데 그냥 제 개인적인 사견으로, 어, 그 과거에 미국이 이라크를 공격했을 때, 그때 이제 그 어, 그 당시 때 증시를 그냥 그 어렴풋이 기억을 더듬어 보면 전쟁이 일어나기 전에 주가가 많이 빠졌었던 기억이 나고요. 그 다음 그 미국이 이크라인, 우-, 어, 이라크에 공격이 들어가는 그 시점부터, 어, 바닥을 다지고 반등 모습이 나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 미군이 이라크로 진군하는 뉴스가 막 나올 때 그때 주가가 계속 오-, 올랐습니다. 쭉 올라가지고, 어, 전쟁이 이라크전이 끝나고 나서 증시가 그 이라크전 시작하기 전보다 훨씬 어, 높은 위치까지, 어, 반등해서 증시가, 어, 그 상승하는 쪽으로 방향을 턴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의-, 느낌인 것 같아요. 이게 맞지는 않습니다. 잘. 음, 저도 장담할 수는 없는데 미국 증시 보시면은 어제 제가 저녁 때 보니까 미국 선물 지수가 엄청나게 많이 빠졌었어요. 그러니까 독일 증시가 지금 보시면 마이너스 그냥 사 퍼센트 정도 나오죠. 그러니까 미국 선물 지수가 마이너스 한 삼 퍼센트 정도대로 급락하고 있었습니다. 어제 제가 그 집에 돌아와서 저녁 때 봤을 때. 그래서 아, 오늘 저녁에 미증시가 폭락할 것 같다는 느낌을 줬었는데 갭으로 떨어지고 나서 쭉 밀어 올려가지고, 어, 나스닥 기준으로 봤을 때 삼 점 삼사 퍼센트 상승해 버렸습니다. 어, 급등했다고 봐야 되겠죠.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보자면 어마어마하게 많이 오른 겁니다. 여기서 시작해서 삼 점 삼사니까 여기서 치면은 거의 한, 한 오 퍼센트대 정도 상승했을 것 같아요. 저점 대비로 했을 때. 그래서, 어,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공격한 것 같고요. 공격했다고 보는 게 맞을 겁니다. 어, 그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 안으로 지금 들어가는 것 같고, 어, 비행장을 공격하고 여러 시설, 군사시설들을 공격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전쟁은 시작됐다고 봐야 되고, 어, 전쟁이 시작되니까, 어, 그동안의 악재가 해소됐다는 개념으로 해서 이제 올라가는 느낌이 나왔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전쟁이 장기화돼 가지고 세계 경제에 악영향을 줄 것 같으면 내려가는 게 맞는데, 어, 지금 분위기로 봤을 때, 어, 우크라이나가, 어, 항복하는 쪽으로, 어, 러시아하고 어느 정도 협상해갖고 항복 쪽으로 가는 그런 구도가 되지 않을까. 항복하지 않는다면, 어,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를 점령하는, 어, 이런 쪽 구도로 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고 지금 반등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어, 특별한 어떤 장기전으로 빠지지 않고 그 빠르게 전쟁이 제압되는 그런 느낌이 들면, 어, 증시는 반등하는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반등하더라도 지금 그 금리 인상이 지금 다 돼가기 때문에 삼월달에 금리 인상이니까 지금 다 됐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어, 맘 놓고 올라가기도 조금 부담스러운 그런 상황이긴 합니다. 근데 일단은 어, 전쟁에 대한 불안감으로 빠졌던 부분에 대한 거는 해소가 된다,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 아, 개인적으로, 어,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봐야 될 게, 어, 예측이 잘 안 맞더라는 거죠. 어. <laughs> 푸틴 대통령이 그 군대를 철수시킨다고 말하고 나서 돌아서서 지금 침공해버렸듯이, 어, 어떻게 돌변할지는 예측하기 어려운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단지 이제, 어, 미국이나 나토 쪽 서방 세력들이 러시아하고 전쟁할 의사가 별로 없다. 여기까지는 팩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어, 마무리가 되는 쪽으로 보는 것이 맞지 않을까. 어, 이게 제 개인적인 사견이고요. 음, 그래서 나스닥이 상승하는 흐름에 힘입어서, 어, 국내 증시도 어, 한 삼 퍼센트 정도 코스닥 기준으로, 어, 그 어제 빠졌는 거는 이제 미국 선물 지수가 워낙 많이 빠지고 있어서 밀렸던 것 같아요. 그 제가 그 시장을 지켜보지는 못했지만, 어, 밀렸다가 그 나스닥이 급반등하는 걸 보고 이제 따로 올라간 것 같고, 그 다음 외국인이 오늘 코스닥에서 한 삼천사백억 정도 매수했습니다. 그, 그동안, 어, 여기서부터 주구장창 막 팔았다가, 어, 이제 팔았던 걸 그 회수하면서 매수가 들어왔기 때문에, 어, 특별한 변화가 없는 한은 위쪽으로 올라가는 쪽으로 잡는 것이 맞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방향은 위쪽인 것 같은데 문제는 이제 <laughs> 예, 올라가더라도 종목을 잘못 잡으면 수익이 안 난다. 이게 또 딜레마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이 부분이 가장 힘든 것 같아요. 어, 제가 종목 잡는데 좀 그 실력이 좀 없어가지고, 어, 그래서 일단은 오늘 잔고부터 살펴보고 넘어갈게요. 이걸 빠뜨렸네요. 음. 오늘 잔고는 육백십칠만 원이고요. 어, 해서 마이너스 십일만 원입니다. 근데 이게 어제 제가 그 고향 가기 전에 아침에 아홉 시 삼십 분까지 그 장을 보다가 갔는데 그때까지는 전쟁 분위기가 아니었었어요. 시장이 괜찮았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종목을 두 종목을 매수, 매수하고 갔었습니다. 그러니까 티플렉스 이백만 원하고 해룡실리콘 백만 원 이렇게 매수하고 넘어갔는 그 고향을 갔는데, 어, 나중에 뉴스 보니까 이제 그 전쟁 뉴스가 나와가지고, 어, 확 빠져버렸습니다. 그래서 어제 한 팔만 원 정도 마이너스 나 있었는 상태였고요. 어, 그 다음 오늘 매매하면서 또 조금 손실 생겨갖고 합쳐가지고, 어, 마이너스 십일만 원으로, 그러니까 이틀치 마이너스 손실로 보시면 됩니다. 어제 오늘 합쳐가지고 마이너스 십일만 원. 어, 요건 이제 그 어제 이십이일 아니고 이십일일 날 그 수요일 날 잔고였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어제 거 오늘 거 합쳐가지고, 어, 마이너스 십일만 원 요렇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고요. 어, 그 다음 오늘도 그 제가 생각했던 거하고는 조금 다른 방향이 나와버려가지고, 어, 제가 강하게 봤던, 오늘 그 시장 강했던 거는 로봇 관련주가 저 강했습니다. 로보로보가 대장으로 상한가 들어갔고요. 어, 이게 그 역시나 당겨 올리네요. 음, 로보로보가 거의 대장으로 움직이는 것 같고, 로보티즈가 어, 두 번째로 올라가는 것 같고요. 제가 봤을 때는 뭐 실질적으로 보나 여러 가지로 봤을 때 로보티즈가 가장 좋다고 보는데, 이게 가격이 좀 비싸다 보니까 로보로보를 대장으로 어, 끌어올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로봇 관련주가 급등했는데 여기는 따라가지를 못했습니다. 어, 계속 그 며칠째 지켜보긴 했는데 어, 저도 지금 그 올라가지 싶은 테마들을 계속 그 주의 깊게는 보고 있는데 선뜻 매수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 시장이 워낙 출렁거리니까 어, 따라가기도 상당히 좀 부담스럽고, 그래서 계속 하루 종일 갈등하다가 시간을 다 보내버리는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이 로봇 관련주 강했다는 거 하고, 그 다음 어, 정치 테마주 중에 윤석열 관련주가 조금 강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이건 아마도 그 단일화에 대한 이야기가 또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후보가 안철수 후보하고 직접 어, 만나겠다는 듯한 그런 뉴스가 나왔던 것 같고, 어, 지금 그 이재명 후보하고 윤석열 후보가 박빙이기 때문에 어, 어떠한 방법으로든 단일화가 어, 쪽으로, 단일화 쪽으로 추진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 시장에서. 어, 그리고 그냥 제 개인적인 사견으로는 어, 단일화 조건 자체가, 방식 자체가 어, 그 뭐 무조건 서울시장 선거 때 방식대로 하자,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어, 지금 안철수 후보 쪽에서 주장하는 그 내용은 대충 느낌에 어, 지지자들이 공감할 수 있는 어떤 합리적인 방법이 만들어진다면 어, 단일화도 가능하다, 이런 느낌을 조금 줍니다. 왜냐하면 압도적인 그 정권 교체가 돼야 되기 때문에 힘을 합쳐야 된다. 그러니까 정권 교체에 대한 국민들의 열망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그래서 압도적인 정권 교체를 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수긍할 수 있는, 어, 중도층이 수긍할 수 있는, 안철수 후보 지지하는 사람들이 수긍할 수 있는 어떤 방법으로 어, 단일화를 추진해야 해야, 어, 그 결과가 시너지 효과가 나온다, 이런 의미로 보면 되겠죠. 과거에 했던 뭐 그 문재인 대통령, 그 문재인 후보가 안철수 후보한테 그 압박해갖고 사퇴, 그 단일화가 아니고 양보받았던 그런 식의 그 결과가 나오게 되면 어, 중도표가 윤석열 후보 쪽으로 갈 수가 없기 때문에 어, 그래서 합리적인 방법을 찾으려고 노력하는 것 같다, 이게 개인적인 생각이고, 어, 그런 연유로 윤석열 관련주가 올라갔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희림이 거의 대장격으로, 음, 이게 코바나 컨텐츠하고 약간 <laughs> 연결이 되는 그런 종목인 것 같아요. 설계하고 뭐 이렇게 하는 회사인데, 어, 그 재건축 뭐 이런 쪽 그 테마에 묻어가면서, 어, 코바나 컨텐츠가 그 부인 김건희 씨 그 회사죠. 그래서 그쪽하고 연결 뭐 이렇게 해서 이제 그 대장주격으로 지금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과거에는 거의 뭐 덕성이나 애니능률 이런 쪽인데, 어, 지금 희림이 거의 가볍게 잘 움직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어, 빠졌던 부분을 대부분 많이 하면서 반등하는 모습이 나왔다. 어, 그렇게 보여집니다. 어, 그리고 그 다음 그 제가 봤던 게 지금 보시면 씨에스 베어링하고 씨에스 윈드 이게 풍력 그 관련주거든요. 그 다음 오씨아이 뭐 에스디엔 태양광 쪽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재생에너지 쪽 그 이쪽과 관련주들이 지금 움직이는 것 같은데요. 이게 뭐 갑자기 뭐 탄소 중립 뉴스가 나온 건 아닌 것 같고, 아마도 지금 러시아 사태에 대한 그 연, 연장선상에서 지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면서 어 중앙에너비스 같은 석유 관련주들이 급등을 했었습니다. 그 다음 뭐 대성에너지, 그 다음 지에스이 같은 종목, 천연가스 관련해서 그죠? 어, 급등했었는데 오늘 그 지에스이가 다시 급락해 버렸습니다. 한 이십일 퍼센트 정도 올랐는 거 다 지금 다 만해버렸죠. 어제 전쟁 터졌다고 올라갔던 게 오늘 다 빠져버렸습니다. 그래서 그 이렇게 빠지는 이유가 어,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의 어떤 전쟁이 빠른 시간에 끝날 수 있다, 이런 쪽으로 해석을 하게 되면 어, 국제유가가 지금은 올랐지만 어, 거의 백 달러 가까이, 가까이 올랐다가 지금 다시 구십오 달러 정도대로 조금 내려왔거든요. 그래서 그런 연유로 인해서 오늘은 좀 밀렸다. 그나마 이 중앙에너비스가 대장격으로 끝까지 밀어올리는 모습이 나왔었어요. 아주 강하게 어, 거의 십몇 프로까지인가, 십한 팔 퍼센트까지인가 올라갔었던 것 같은데요. 어, 강한 모습을 보여주다가 마지막에 뒤로 밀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장은 중앙에너비스가 대장인 것 같고, 음, 이건 이제 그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그 전쟁이 장기화됐을 경우에 이쪽 테마가 계속 올라갈 수 있다, 그런 의미로 지금 이쪽으로 매수세가 모이는 것 같고, 어, 그 다음 이제 그 풍력이라든가 태양광 같은, 어, 이런 쪽의 종목들이 움직이는 거는 그 어젠가 제가 뉴스를 들어봤는데요. 음, 러시아 사태가 발생하고 나니까 사람들이 이제 생각에 어, 이게 서방 세계에서 제재를 가하게 되면 러시아에서 나오는 뭐 천연가스라든가 이게 유럽으로 가는 가스관 같은 거 이런 게 지금 전부 다 봉쇄가 돼버리기 때문에, 어, 러시아로부터 그러니까 그 서방 세계에서 러시아를 제재한다는 얘기는 러시아에서 나오는 석유라든가 천연가스 이런 부분들에 대한, 어, 수입을 이제 통제하는 경제 제재를 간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되니까 부족한 석유 부분에 대한, 어, 혹은 천연가스에 대한 대체제로 뭔가가 필요해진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전문가는 아니지만 그런 느낌으로. 그래서 오늘 그 풍력이나 태양광 같은 쪽이 좀 움직였던 것 같고, 그 다음 제가 주의 깊게 봤던 거는 이제 원자력 관련주를 봤습니다. 어, 프랑스도 탈원전을 중단하고 다시 원전을 개발하는 쪽으로 지금 이야기가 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그 다시 원전 개발 쪽으로 선회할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까 원자력 발전이 또 위험성 때문에 탈원전 정책으로 펴다가 어, 결과적으로는 탄소 중립을 하긴 해야 되는데 석유라든가 천연가스가 원활한 공급이 안 되게 됐을 경우에 어, 방법이 없죠, 지금 현재. 그래서 당장 뭐 풍력 태양광으로 지금 대체하기도 쉽지가 않다고 봅니다. 그 특히나 북해 쪽에 거기 그 바람이 많이 부는 지역, 거기 풍력 단지를 많이 만들어 놨는데 바람이 지금 잘 안 분답니다. 그쪽에도. 원래 강하게 바람 부는 지역인데도 불구하고 바람이 안 불어가지고 풍력으로 전력 생산이 제대로 안 되고 있다, 이런 뉴스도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어, 태양광 풍력으로는 어, 기존의 화력 발전을 대체하기가 좀 부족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태양광도 거의 지금 설치할 자리도 없는 상태고, 어, 풍력도 우리는 더 심하죠. 바람이 더 안 붑니다. 저쪽 북해 쪽보다는. 바람 많이 부는 북해에서도 바람이 안 불어갖고 지금 전력 생산이 안 되는데, 어, 신안 앞바다에 풍력을 <laughs> 설치한다고 해서 전기 생산이 안 된다고 봅니다, 제가. 그래서 그것 쪽은 답이 아닌 것 같고, 결과적으로 우리도 원자력으로 갈 수밖에 없다, 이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제가 노린 건 오늘 그 원자력 관련주를 노렸습니다. 아침부터. <laughs> 그래가지고 이 어느 게 가장 대장인가 싶어가지고 쭉 보다가, 어, 제가 보기에는 에너토크가 가장 대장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 이 부분에서 올라갈 때 여기, 어, 원자력 관련해서 이제 급등했었거든요. 이게 저 윤석열 후보 관련주이기도 합니다. 윤석열 후보가 이제 문재인 정부에서 탈원전을 했는데, 어, 내가 대통령이 되면 다시 원전 개발을 하겠다. 탈원전을 중단하겠다. 원전 개발하겠다가 되겠죠. 그렇게 돼갖고 이제 윤석열 후보 지지율이 높아, 높아지면서, 어, 원전 테마로 해서 올라갔던 것 같습니다. 어, 그랬는데 이제 오늘은 전체적으로, 어, 전 세계에서 그 원전 개발 쪽으로 선회하는 듯한 뉴스를, 예, 본 게 있어가지고, 그러면 이제 원전 관련주 중에 뭐가 가장 강할까 싶어서 쭉 봤는데, 눌러보니까 이때 상승할 때 얘가 가장 강하게 올라갔던 것 같아요. 지금 양봉 올라오는 이 모습이. 그리고 올라갔다가 덜 적게 빠졌죠. 거의 자리를 지켰기 때문에 다른 거하고 비교해보면 올라가는 폭이 훨씬 많았고 덜 빠지고 있기 때문에 모양은 비슷합니다. 지금 보면 흐름이. 그래서 그런 연유로 인해서, 어, 에너토크가 가장 대장이 아닐까. 어, 개인적으로 무슨 뭐, 무슨 전기 뭐 이런 종목들은 그림이 자체가 지금 차트가 다 깨졌기 때문에, 그래서 원전 관련주 쪽으로 매수세가 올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에너토크가 대장이라고 생각하고 아침에 들어갔었습니다. 어, 여기서 잡을 때만 해도 좋았었어요. 분위기가. <laughs> 아, 정말 오늘 잘 잡았다, 어, 생각을 했었는데요. 매수했는 게 보면 만 삼천구백오십 원, 만 삼천팔백 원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잡았습니다. 여기서. 여기서 매수해가지고, 아, 오늘 정말 잘 잡았다 생각했는데, 이게 잘 올라가다가 여기서 한 방에 그냥 확 빠져버려가지고, 어, 오히려 이게 마이너스로 빠져버렸습니다. <laughs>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 물려버렸는데요. 어, 팔고 싶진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 원자력 테마가, 어, 좀 더 이어질 것 같아서. 그래서 일단은 뭐 오일선도 지키고 있고, 오늘 밀린 거는 뭐 시장 분위기상 그렇게 된 거니까, 어, 그 보면서 좀 안타까운 거는 한번 이렇게 끌어올리다가 확 던지고 나면 이걸 그 좀처럼 들어올리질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막 끌어올리면 저는 이제 여기서 잡았으니까 어, 이익이 발생되어 있으니까 그 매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가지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어, 여기서 확 빼버리면 여기 따라온 사람들이 물려버리니까요. 이렇게 한번 던지고 나서는 올라가려 그러면 계속 눌러버리는 그런 이제 습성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여기 물린 사람들이 손절을 해야 되니까 그걸 노리고 지금 하고 있는 것 같고, 어, 그렇더라도 원자력 테마가 살아있으면 이걸 이렇게 밑으로 빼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싶어요. 어, 그래서, 어, 어, 위로 돌아서 올라갈 것 같다. 그 윤석열 테마 쪽으로도 연결이 될 수 있으니까 그런 관점으로, 어, 이월달 지금 날짜 거의 다 됐으니까요. 오늘이 이십오일이고 이제 하루 남았습니다. 어, 그래서 그 어차피 이월달은 마이너스로, 어, 일월달에 버는 거 지금 다 날렸는데, 아, 손실로 마감하게 됐고, 그 좀 삼월달 그 목표를 잡고, 어, 이번에는 원자력 테마 쪽으로 한번 해보자 해서 이제, 어, 현재, 어, 에너토크, 아, 마이너스가 구만 오천 원 정도 돼버렸네요. 씨, 추가로 막 잡았다 팔았다 하면서. 그래서 결과적으로, 어, 에너토크에 지금 거의 한 오백만 원 정도 들어가 있고요. 어, 그리고 해령실리콘은 종가에 다시 매수를 했습니다. 아, 이건 이제 그 해령실리콘도 마찬가지로 원자력 테마 쪽으로 분류가 보통 되고 있고요. 어, 그 다음 가격이 조금 이제 가, 가벼운 느낌이기 때문에, 어, 만약 원자력 관련주들이 급등하면 얘가 좀 더 빠르게 움직일 것 같아서 오늘 상승으로 봤을 때는 얘가 가장 상승을 많이 했으니까요. 그래서 이제, 어, 해령실리콘 한 백이십만 원 정도 이렇게 해서, 어, 보유를 현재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 시장이 상당히 좀 혼란스럽기는 한데, 어, 일단, 어, 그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그 전쟁 부분은, 어, 시장에 충분히 어느 정도 반영되지 않았을까 싶고, 어, 전쟁이 단기간에 끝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지금 그 매수 쪽으로, 어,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장기화되면 좀 달라지겠죠, 그 상황이. 근데 지금 분위기로 봤을 때, 어, 짧은 시간에 전쟁이 마무리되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면서 오늘은, 어, 상방 쪽으로 해석을 해서 두 종목 보유하고 마무리를 했습니다. 어, 이것을 해서 금요일인데요. 음, 주말 앞두고 종목 가지고 있으면 좀 불안하긴 한데, 어, 일단은, 에, 그냥, 어, 승부를 본다는 느낌이 들어서 한번 해봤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제가 봤던 시장에 대한 상황을 설명을 모두 마치고요. 어제 하루 종일 제가 시장을 못 봐가지고 어제 어떤 일이 있었는지에 대해서는 정확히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오늘 분위기로 봤을 때는, 어, 악재를 딛고 방향을 돌리는 것이 아닌가, 어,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어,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